김정은은 이제 누군가는 선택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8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조선중앙TV에서 발표한 것처럼 김정은은 오늘 오전 10시부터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 제7기 6차 전원회의를 열었습니다. 아마 오늘 하루에는 끝나지 않을 겁니다. 오늘과 내일, 아마 모레까지 이틀이나 3일 동안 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회의 기간은 김정은에게 선택이 달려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에 끝날 수도 있고 내일 끝날 수도 있지만 지금 김정은이 처한 국제적인 환경이나 국내적 환경을 봤을 때는 그렇게 하루 이틀에 끝낼 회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김정은은 수차례에 걸쳐서 금년에만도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와 확대회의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또다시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를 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긴박한 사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북한의 모든 정책적 노선이나 경제 노선은 당중앙 전원회의에서 최종 결정하고 발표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북한이 처한 상황을 보게 된다면 김정은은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제부터 한미연합군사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말로는 책상에서 시뮬레이션으로 워게임을 진행하고 점검을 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미군은 행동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즉 실질적인 군사적 행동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한미연합사령부에 소속된 미군이나 우리 국군은 움직이지 않더라도 미국 본토에 있는 무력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와는 상관없이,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정부나 국방부와는 전혀 상관없이 별도로 훈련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특히 오산 비행장과 평택 비행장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공군기들이 훈련에 들어갔고 실제로 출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오산이나 수원 그리고 평택 상공에는 미군 전투기들이 계속해서 출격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은 정말 실전만 하지 않을 뿐이지 실전과 같은 상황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미국의 모든 전략 자산들이 지금 남중국해로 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일본 해역에서 일본 공군기와 함께 군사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한미연합사령부 훈련이 시작되기 전인 바로 그 전날 17일 미국의 최종의 전략 자산으로 불리는 B-1B 폭격기와 최신의 전략 폭격기인 B-2 스텔스 폭격기가 일본 해협으로 출격을 했고, 일본의 F-15J 전투기가 바로 B-1B 폭격기를 호위해서 함께 훈련하는 모습을 미 태평양 공군사령부에서 공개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디에고 가르시아 섬에 있는 미 공군기지에서 B-2 스텔스 전략 폭격기가 동시에 떴습니다. 미국 본토와 그리고 인도양에 있는 B-2 스텔스 전폭기까지 합해서 남중국해를 겨냥하여 바로 일본 해협에서 일본 공군과 함께 군사훈련을 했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사상 유례없는 대규모 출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B2 스텔스 전략 폭격기에는 핵폭탄 16발을 장착한다고 합니다. 한 개의 나라를 초토화시킬 수 있는 핵무기 16발을 장착한 비행기가 그것도 두 대나 떴다는 것은 이거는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B-1B 전략폭격기까지 넉대를 가세했다면 이거는 그야말로 한반도는 물론이고 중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즉 중국 전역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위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남중국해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국의 해군 전함들의 실탄 사격 훈련과 그리고 선양이라 불리는 중국의 항공모함까지 모든 해군력을 총결집시키고 있는 것이 바로 남중국해입니다. 여기에 중국은 대만 해협 근처에서 실탄 사격까지 벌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에 맞춰 미국은 얼마 전부터 미국의 최신의 정찰기들을 7차례에 걸쳐 대만 해협에 파견했고 지금 최신의 전략 폭격기들까지 지금 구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일본이 합세하고 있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우리 공군은 여기에 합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첨예하게 진행되는 와중에 일본과 미군은 철저하게 동맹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 한국은 거기서 배제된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구파한 B-1B 넉대와 B-2 두 대, 즉 이 6대의 전략 폭격기는 우리 한반도에 경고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중국에 강력한 경고를 보내는 것이며, 만에 하나 중국이 군사적 도발을 감행한다면 가차없이 응징하겠다는 미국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그만큼 중국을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경제적으로 압살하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화웨이뿐만 아니라 틱톡과 위챗을 중지시키겠다는 행정명령을 내렸고, 특히 화웨이와 연관되어 있는 계열사 38개를 블랙리스트에 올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웨이와 무역하거나 관계를 가지는 제3국의 회사들도 모두 제재하겠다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입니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경제적으로 중국을 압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사력으로도 시진핑 주석을 코너에 몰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중국이 인구가 많고 아무리 중국의 군사력이나 해군력이 막강하다고 하지만 미국에 비한다면 그것은 저족지혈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이 막강한 군사력에 맞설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 단 한 나라도 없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나라 군사력을 다 합쳐도 미국의 군사력을 당해낼 수 없다는 보고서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은 이미 돌아설 수 없는 다리를 점점 건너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결코 중국 공산당 독재 체제가 전 세계를 점령하는 것을 묵과하지 않고 방관하지 않겠다고 이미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발표한 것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미국의 트럼프 정부는 이미 중국 공산당과의 전쟁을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첨예한 갈등 속에서 일촉즉발의 군사적 대치 상황까지 온 이 시점에서 김정은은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줄까요? 지금 내면적으로는 홍콩 문제나 또 남중국해 문제에서 김정은은 여러 차례 절대적 지지를 시진핑 주석에게 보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와서 김정은은 6월 말 김여정의 미국에 대한 강력한 반발, 즉 강력한 반발성 담화문을 발표한 이후 지금 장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군사적 행동을 보여줄 것처럼 호들갑을 떨었던 김여정이고 김정은입니다. 그러나 6월 말 김여정의 미국에 대한 장문의 담화를 발표한 이후 김정은은 그 어떤 행동도 군사적 도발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미국에 대한 비난도 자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달 동안 김정은은 미중 갈등 속에서 장고에 들어갔고, 미중 갈등이 최고 정점에 달한 이 시점에 바로 당중앙위원회 제7기 6차 전원회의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선택의 기로에 선 김정은, 과연 최종적으로 누구의 손을 들어줄까요? 김정은이 만약 시진핑의 손을 들어준다면 지금 군사적 도발을 강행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나 SLBM과 같은 미국을 위협할 수 있는 미사일 발사 실험을 재개할 것이고, 또한 더 강력한 군사적 도발을 강행한다면 바로 신형 핵무기를 실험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미국 트럼프와는 완전히 결별하게 되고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가장 치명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행적에서 가장 큰 성과라고 매번 자랑하는 것이 김정은과의 만남이고, 김정은과의 대화를 통해서 핵실험을 막았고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같은 미국을 위협할 수 있는 미사일 발사를 중단시켰다는 것이 바로 최고 지적으로 꼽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김정은이 강력한 군사적 도발을 감행한다면 그야말로 트럼프 대통령은 치명타를 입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4년 동안 기울였던 북한의 핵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4년 동안 북한의 핵무기 숫자만 더 늘려주고 정교한 미사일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줬다는 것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마 트럼프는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과 아직도 친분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김정은에게 경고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 핵실험과 미국을 위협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지 말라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김정은은 오늘 열리는 바로 당 제7기 6차 전원회의에서 중대 발표를 할 것으로 보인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도 바로 이러한 국제적 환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정은은 이제 누군가는 선택해야 됩니다. 시진핑을 선택하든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선택하든지 그 기로에 섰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지시를 내려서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는 모든 미사일과 모든 핵실험은 직접 독단적으로 지시를 내려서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러나 독단적으로 또다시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나 신형 핵무기 실험을 지시하고 실행에 옮겼을 때 그 이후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 책임은 모두 김정은이 혼자서 떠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까지 김정은이 중단거리 미사일이든 대륙간 미사일이든 핵실험이든 하지 않는 것은 그만큼 이번에 미사일이나 핵실험을 하게 된다면 그 충격이 엄청나게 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잡고 있다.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나 핵실험을 할 수 있는 적절한 시기를 지금 재고 있다는 말씀 여러분들께 드렸던 것입니다. 이제 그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김정은이 처한 지금의 환경은 트럼프 대통령도 중요하지만 결코 시진핑 주석을 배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김정은은 핵실험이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실험을 다시 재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군사적 압박으로 말미암아 코너에 몰린 시진핑 주석은 바로 지금 김정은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나 핵실험을 재개할 것을 아마 학수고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널리 전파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를 항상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